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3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 구절은 19절입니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오늘은 감사의 도장 깨기라는 말씀으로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요약한 석이형 정답을 알려줘 윈도우 특별 QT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도 감사 시력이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감사를 전혀 못 보는 감사 색맹, 가까운 감사만 보이는 감사 근시, 남의 감사는 잘 보이는데 나의 감사는 잘 안 보이는 감사 원시, 감사가 보이긴 보이는데 흐릿한 감사 난시, 이렇게 겉으로는 멀쩡한데 감사는 안 보이는 사람, 어쩌면 우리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말합니다. 먹을 건 없는데 먹여야 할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5,000명이나 있는데 우리가 5,000명에게 먹일 것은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밖에 없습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관적이었죠. 제자들은 이렇게 부족함만 보았고 예수님은 감사할 한 가지를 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유카리스테오, 즉 감사하셨습니다. 그렇게 감사하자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5,000명이 배부르게 먹고 12바구니나 가득 찬 음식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 앞에 감사가 큰 역사를 만듭니다. 감사를 볼 줄 아는 눈이 기적을 여는 열쇠라는 것이죠. 우리는 감사를 못하게 만드는 도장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비교라는 도장, 불평이라는 도장, 이 정도는 감사거리가 아니야 라는 도장 말이죠. 예수님은 작은 것 앞에서도 감사하셨고 죽음을 앞두고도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사는 상황이 아닌 믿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꺾이는 게 아니라 깨는 것입니다. 감사를 막는 모든 도장을 도장 깨기 하듯이 부숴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감사를 막는 것을 깨트리면 우리 안에 숨어있던 더 큰 감사들이 터집니다. 작은 감사가 큰 감사로 변하게 되고 보이지 않던 감사가 보이는 감사로 가득 차게 되고 조건적인 감사가 이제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넘치는 감사가 되는 것이죠. Golden Thanks, 최고의 감사는 그냥 오는 게 아니라 감사의 도장 깨기를 한 사람에게 다가옵니다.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것이 우리의 감사를 막고 있는지, 또 오늘 내가 깨야 할 감사의 도장은 무엇인지 말이죠.
예수님처럼 작은 것 앞에서 유카리스테오 감사하고 마음속 감사의 도장들을 하나씩 깨뜨리면 우리의 삶에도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번 한 주 감사가 넘쳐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날마다 감사하길 원합니다. 조건과 환경에 따른 감사가 아니라 무조건적인 감사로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1분 동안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